2025년 다시 시작된 삼다수 유통 전쟁. 4년간 연매출 3,000억 원. 국민 3명 중 1명이 마시는 삼다수. 제주삼다수 전국 유통권 입찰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 정성평가 70%에 정량평가 30%, 제주에 무엇을 줄 것인가가 심사의 핵심이다. 지난 13일 서울 여의도 켄싱턴 호텔에서는 제주삼다수 도외 위탁 판매사 선정 설명회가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 주최로 비공개 진행됐다. 입찰 마감은 7월 24일, 평가일은 7월 29일. 2026년부터 전국 삼다수 유통을 맡을 새 주인은 누가 될지 관심이 쏠린다. 게다가 2027년부터는 먹는 샘물 인증제, 2028년까지는 실시간 수위 계측기까지 의무화한다. 이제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공정 입찰의 장이 열렸다. 입찰 공고는 6월 5일부터 7월 24일까지, 제안서 접수는 7월 22일부터 24일, 최종 평가는 7월 29일, 유통 개시는 2026년 1월부터다. 이번 입찰은 단순 유통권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제주에서 세계 환경의 날을 개최한 바로 올해 삼다수 유통은 이제 공급을 넘어 기후정책 실현의 핵심 축으로 평가받게 된다. 환경부는 2027년부터 ISO 수준의 먹는 샘물 품질 안전 인증제를 시행 예정이며 2028년까지는 실시간 수위 계측기까지 의무화한다. 이번 위탁 판매사는 삼다수 유통을 넘어 기후정책의 실천을 평가받게 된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실천이다. 물류를 넘어 생명의 신뢰를 선택하는 중요한 시기이다. 제주 삼다수 제주도의 위탁 판매자 선정은 국민 식수 신뢰를 책임질 4년의 파트너를 결정하는 국가급 유통 심사대다.